에이, 예.
허세풍인 줄로만 알았거늘 힘은 예사롭지 않으시구려.
어찌 말을 하네. 이보게 청아, 우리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효모와 유산균이 살아있는 막걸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어떻겠나? <laughs>
뭔 헛소리야. 힘이 넘쳐나거든 가서 똥지게 지고 뒷간이나 푸거라.
내가 네 머슴이야?
뭐?
왜 남자의 마음에 똥물을 꼈는 건데? 그 너 아까부터 왜 자꾸 나한테 반말이야? 나보다 나이도 어린 계집애가.
이런 벼락 맞을 놈! 어린 계집? 내가 왜 네 놈보다 어릴 거라고 생각하느냐?
젊어 보이니까! 젊어 보였어.
어려 보이나?
사랑과 사람, 세대를 이어주는 좋은 친구 생탁.